Sorry I'm gonna leave. I'm driving so far. Tell me why you coming to me and say you want me again. Never wanna lose me, 'cause I'll be missing you.
저희는 지금 용산역에 와 있고요. 곧 KTX를 타고 여수에 갈 겁니다.
저희 뭘 하실 거죠?
한 이틀 동안 30끼 먹기?
1시인데 저희 둘 다 지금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가 너무 고파요.
여수 되게 힙하네요. 신난다.
밥도 들어가고 빵도 들어갈 자리가 있어?
네.
게장 먹고 나면은 빵 들어갈 자리 없을 거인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잘 먹어요, 저희. 소 해가지고 나눠 먹을까?
소해서 일단 나눠 먹자.
좋아. 에이.
에이.
먹어봐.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어? 어떤 맛이야?
너무 맛있어.
맵다, 김빵하기.
너무 맛있다.
아, 맛있는 게 없는데?
그냥 다 맛있는. 그냥 우리가 배고픈 것 같긴 하고.
길빵 최고. 갓김치 콩나물국?
미쳤는데?
뭐야?
가서 먹어야겠다.
오, yes. 근데 저 저희 지금 쓰레기통이 바로 이렇게 옆에 있고요.
수색권과 함께
국도 너무 맛있고요. 그냥 먹다가 생긴 쓰레기 바로바로 옆에 버리면 돼서 그냥 개편합니다. 빛도 딱 비쳐서 너무 홀리하다.
그니까.
갓 버터 도나스.
이건 뭐지? 아, 손으로 잡고 먹으라고?
아, 손가락, 오, 대박.
오,
아, 필요하겠다.
비닐은 드시면 아니 되오시오. 야, 뒤로 빠진다.
크림 도넛인데 은은한 갓향이 확 올라와.
매력 있는데?
<laughs> 왜 도너츠 꼬시세요?
근데 이거 먹고 또 짠 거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우와. 두근. <laughs> 아, 악어도 있고. 천국의 계단이 여기에. <laughs> 밥 먹은 우리를 소화시켜주려고.
그렇지, 우리 운동이라도 좀 하라고. 아, 나 살짝.
벽화말 여기 맞나 본데, 네가 말한 거?
아, 그런가 봐.
아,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아니야, 여기 집 엄청.
무대찌고 그래, 어떡해.
<laughs> 여기 옥상 아니야, 진짜. 야, 아니야. 야, 막 장독대 있고 장 담궈놨는데.
아니?
<laughs> 이런 곳으로. 아니, 다들 어떻게
이게 맞아요? 안녕하세요. 이게 맞아요?
찾아가 맞는 것 같아, 근데. <laughs> 콩. 또 오르막이야. 야, 바다색이 왜 이렇게 예뻐?
그니까. 말이 안 되는데?
필터 씌워놓은 것 같아. 그 정도는 못 갈 듯.
뭐야, 벌써 3시야?
그니까.
우리 밥 처음에.
<laughs> 뷰가 미쳤다잉. 나 유자 이렇게 맛있게 하는데 처음 봐.
아니, 나 먹지 마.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맛있지? 어.
근데 저 꽃은 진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식용 같긴 하다. 먹어볼까?
어?
사장님 혹시 요거 식용꽃인가요? 꽃 먹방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아니, 그거 해줘, 그.
굳이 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해요. 확실히 잘 해놨. 어디 탈까? 그래. 여기, 여기? 좋아, 좋아.
브이로그 찍는 거야?
어, 오늘.
아, 여수는 브이로그 찍어?
아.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아, 맞아.
맞아. 하늘이.
아, 개 귀엽네. 그러니까 우리밖에 없어.
어두운데? 우리 뭐 세워놓고 영상 찍을까?
그럴까?
찍으면 되긴 해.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아, 살려줘. 아, 살려줘.
뭔가 알겠어.
아?
어? 아, 안 하나?
저기 솔직히 거 아니야?
어, 맞아. 내가 산 데가 여긴 것 같아. 아, 공기 맑고 좋다.
그니까.
이게 다 동백이었나봐, 옛날에.
안녕하세요. 저희 새로운 멤버 인사해 주시죠.
<laughs> 멤버입니다. 늦참 했는데 이제야 소개하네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남친이랑 같이 와, 언니. 응. <laughs>
Sexy food.
Sexy food.
Sexy food.
So sexy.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완전 감성이다. 노을 살짝 진다. 이제 핑크색이야.
난 테일러 스위프트 데이라이트? 너무 예쁘다. 이래서 이물도 달아있구나.
이건 눈으로 담아야겠다. 뭐 사실 어디라고 예시를 못 들겠네.
맞아, 도파민이 없으면 죽어버릴 것 같아.
나 광어회 먹고 싶어. 약간 하얀 생선회.
언니 항상 광어회 좋아 먹고 싶어 하잖아. 뭘 새삼스럽게 또 말해.
하얀 생선회. <laughs> 헐.
여수에서 꼭 봐야 한다는 하멜등대.
다 봤다?
다 봤다 우리.
이건 찍으셔야 해.
<laughs> 순이네밥상. 와, 대박이다. 이게 15,000원인데 여기 보면은
이거 나 해볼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
일단 나도 찍어 그냥 1.5로. 아, 0.5로 하나 찍을까 우리?
게장도 리필이 가능하고 생선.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아, 소맥 못 참겠다. 내가 풍자한테 배웠는데 이런 게딱지 하나를 골라서 게딱지를 이렇게 들어.
응. 응. 응.
게딱지에다가 밥을 채워 넣는 거야. 이렇게 적셔두고 게장을 계속 먹어. 마지막에 먹으면 게딱지 비빔밥이 제대로 돼 있대.
음. 음. 그냥
우리 특 맛있는 거 먹을 때만 말 없어짐. 갈치가 미친놈. 이 가격이 어떻게 이게 다 나오지?
그니까.
진짜 개 배부른데 이건 못 참아요.
사진 찍어볼게. 사실 인형이 사실 난 내 카메라 못 믿어.
아, 쥐치. 그리고 이게 뭐다? 쥐치애.
숙소가 진짜 좋아요. 이게 저희가 5만 원에 예약을 했었는데요. 이게 위치가 조금 했지만 오, 이렇게 침대도 이렇게 싹 그냥 거울이 거울이 침대?
나 어느 침대에서 잘 거야? 아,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가위바위보. 나 왜냐면 이미 갖고 싶은 하나가 있어.
그래, 나도.
오케이. 잠깐만, 나도 볼래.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오케이, 오케이. 두 개나 있어. 나도.
그래.
<laughs> 자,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아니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예! 난 여기 할게.
오케이, 내가 여기 할게.
옆에 양말.
아유.
어때요?
지금은 몇 시죠?
새벽 2시입니다.
갑자기 깨가지고 이제 우리 <laughs> 사온 걸 해결하자.
빈말이라도 다른 사람 현실집
아니, 여기서 걸어야 돼.
좋았다.
맛있겠다. 와, 영롱하다.
너무 맛있어.
레전드다.
너무 맛있다.
와. 겉김치 다 먹어봐. 진짜 맛있어. 폭력적으로 맛있다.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와, 다 맛있어. 그러니까.
근데 약간 나는 국물 때문에 일단 지금은 짬뽕이 너무 맛있고 나도 특별하게 맛있는 건 짜장면이 너무 맛있고.
아니, 내가 봤을 때 부추가 진짜 미쳤어.
어.
부추 넣은 걸 더 좋아할 것 같아.
예, 큐.
이 노래 왜 틀었지?
왜?
이 노래 왜 틀었지?
왜? 뭐가 있나?
뭐가 있었으면 좋겠다.
땡! 눈앞에 너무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예! 아, 이거 바닥이 돌아가. 가라앉으면서. 출발, 감사합니다. 밟아! 하나, 둘!
I can see. 그냥 회색 모래?
자갈?
자갈모래.
이뻐.
뭐야? 가위바위보에서 입수하기?
아니, 여기 하와이 같아. 비키니 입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물 왜 이렇게 맑아 여기? 바다가 아닌 것 같아. 거의 강물. 우와, 맑은데.
갑자기 미역을 준다는 최윤영 양. 아, 개웃겨. 이거 갑자기 왜? 와, 미역을 잡았다. 따단. 자, 언니 미역 좋아한다며? 아, 나 좋아해. 선물로 줄게. 좋겠다. 고마워. 축하드립니다. 미역 수여식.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미역걸. 아! 내 미역을.
걷기가 무서워. 이게 모래가 엄청
안 아파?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바다가 보기처럼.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너무 차갑고 기분은 너무 좋았습니다. 네, 발이 아프네요. 다음엔 아쿠아샥스를 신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샥스요?
네.
약간 양쪽으로 신부 끼고 있는 카사노바 같은 느낌인데. 언니도 나중에 이 계단에 이름을 새길 날이 오겠지, 언니도. 키우미 하트. 아이씨. 아, 갑자기 왜 내가 됐어, 근데? 언니가 잘 잤어.